이번에도 도표입니다. 문제 이 번이고요. 문제는 이천십 년 유월 고일 부산교육청 삼십오 번에서 가져왔습니다. 첫 번째 표현을 보면 the number of responses. 여기서 알아둘 부분은 the number of 이라는 표현인데요. The number of는 a of 하고 두 개를 꼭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. The number of는 뒤에 나오는 것의 수가 되고요. A number of 그러면 뒤에 나오는 것의 많은 수가 됩니다. 그래서 종종 여기에 a number of 이란 말과 large란 말을 잘 써요. 그래서 a large number of 뭐 뭐뭐의 아주 많은 큰 숫자가, 많은 숫자가, 큰 숫자가 이런 말도 되겠죠. 어떤 응답의 숫자냐면 survey, 설문조사에 대한 숫자예요. 근데 그 설문조사는 of 뭐뭐에 관한 또는 관해서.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. to도 뭐뭐에 대한 대해서가 있고 about, on 이 세 가지가 다 뭐뭐에 대한 대해서라는 말이 다 있죠. Of까지 네 개를 잘 알아두시고요. The reasons for students' lack of sleep. 학생들이 lack of sleep, 수면이 부족한 이유가 있습니다. 그 학생들이 왜 잠이 부족하니? 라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응답을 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여기 나오는 표현은 컴마가 있고요. 컴마 which입니다. 중요한 표현이에요. 컴마 플러스 which가 되는데 이 컴마는 보통 그리고, 그러나 또는 뭐뭐 때문에 라고 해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which는 앞에 나오는 말을 적절히 받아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. 앞에 나오는 말을 그대로라는 거예요. 잘 보면 surprisingly, 놀랍게도 going out with friends, 친구들과 함께 밖에 나가는 것이 received less than forty responses, 사십 개 이하의 응답을 받았는데 그리고 그것은 had been expected, 뭐뭐라고 기대되었습니다. 네. 왜 had been expected 가 될 거예요. Expect는 기대하다인데 expected 피피가 되면 기대된 되겠죠. 그 다음에 had been은 be는 비동사의 피피인데 had been 이렇게 쓰는 경우는 뜻이 하나밖에 없습니다. has나 have나 had하고 been 이렇게 쓰이면 이건 다 was나 were 이 둘 중에 하나예요. 그건 뜻은 똑같잖아요. 모양만 다를 뿐이지. 그죠? 그러면 was expected 이렇게 하면 되고요. 근데 굳이 was라고 써도 되는데 had been 이렇게 쓰는 이유는 이유가 있어요. 그죠? 왜 그러냐면 어, 설문조사를 했어요. 근데 그 설문조사를 하기 이전에 이미 어떨 거라고 기대를 먼저 했어요. 그럼 이것도 했다. 기대도 했다. 근데 설문조사를 하기 이전에 먼저 어떨 거라고 기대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더 먼저, 설문조사하기 이전에 더 먼저 기대를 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더 먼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had 피피를 쓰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응답을 받았는데 사십 개 이하의 응답을 받았는데 그 응답을 받기 이전에 expected 기대가 되었어요. 어떨 거라고요? To be higher, 더 높을 것이라고 기대되었다 되겠죠. 자, 비동사가 또 뜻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잘 따라오세요. 잘 따라오고 있나요? 일 번은 뭐뭐이다. 이 번은 어디에 있다. 삼 번은 어떠하다. 요 세 가지가 있죠. 그러면 to be가 되면, 자, to 한다 일 번이 어떤 뜻인가요? 하기 하는 것이죠. 그럼 이다는 뭐뭐인 것. 뭐뭐 어디에 있다는 어디에 있는 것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어떠하다는 어떠한 것이 될 겁니다. 그럼 어떨 거라고? To be higher, 더 높을 것이라고 expected, 더 먼저 기대가 됐습니다. 응답을 받기 이전에 기대됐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as가 나오네요. As 다음에 한다가 나오면 네 가지가 있죠. 할 때, 하기 때문에, 하는 대로 하면서. 그죠? 자동입니다. 이제 많이 외웠어요. 그죠? As 다음에 한다가 나오면 할 때, 하기 때문에, 하는 대로 하면서 네 가지입니다. 왜 그러냐면, 왜 더 높을 거라고 기대가 됐냐면 college students had parties often. College students, 대학교 학생들이 have parties, 종종 파티를 하기 때문에 더 높을 것이라고 기대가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. 좀 많이 나왔어요. 그죠? 컴마 which 중요한 표현이었고, 그죠? 그 다음에 had been expected, expect에서 expected 됐고, 왜 had been expected가 됐는지, 그 다음에 to be higher, 이게 어떤 뜻인지, 비동사 뜻 세 가지를 잘 알고 써야 to be라는 말도 이해가 될 겁니다. 그죠? 자, 여기까지 해서 이 번 마치도록, 할, 마치도록 할게요.